저번 시간에는 예쁜 글씨 POP를 활용해 손글씨를 예쁘게 쓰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캘리그라피를 활용한 손글씨 쓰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캘리그라피 손글씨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저번 시간에는 예쁜 글씨 POP를 배웠습니다. POP는 포스터 물감을 활용해서 글자를 쓴다면 캘리그라피는 먹으로 사용을 하는데요. 일단은 간단하게 쓰실 수 있는 붓펜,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펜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펜들을 활용하셔서 글자를 써 보실 수 있는데요. 오늘은 붓펜과 붓펜, 이렇게 브러쉬 펜을 활용해서 글자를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글귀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글귀를 오늘 써볼 텐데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글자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듯하게 써주시면 되고 POP하고 조금 각도가 달라요. 여기에서 조금 더 응용해 주시면 되고 POP는 정해진 틀 안에서 움직여 쓰는 것에 비해 캘리그라피는 좀 더 자유롭게 쓰실 수 있습니다. 일단 기본 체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본인 글자체에서 반듯하게 써주시면 됩니다. 붓펜이 조금 힘드신 분들은 이런 유성펜을 활용하셔서 글자를 반듯하게 써주셔도 됩니다. 글자를 예쁘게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대부분 크기를 비슷하게 써주시면 좀 더 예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자음과 모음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모음 길이는 자음 길이보다 짧게 하고 동그라미는 동글동글하게 한 번에 써주시면 되는데, 캘리그라피는 조금 자연스럽게 이런 모양으로 써주셔도 무방합니다. 받침도 POP와 마찬가지로 자음의 3분의 1 크기로 써주시면 되고요. 반듯하게 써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자가는 붙여주시고 받침이 너무 커지지 않도록 주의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기본체를 배웠다면 이제 기본체에서 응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글자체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둥글게, 자음 강조, 모음 강조, 흘려쓰기, 그리고 이 글귀를 이용한 한 단어 강조가 있습니다. 둥글게 쓰는 방법은 기본을 알려드리면 전체적으로 글자를 둥글려서 쓰시면 돼요. 동글동글하게 쓰시면 조금 더 귀엽게 쓰실 수 있고요. 자음 강조는 말 그대로 자음만 강조해서, 그러면 상대적으로 모음이나 받침은 작아지겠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로 모음 강조는 자음보다는 모음을 강조해서 써주시면 되고, 그리고 받침을 강조하고 싶으신 분들은 선물에 관해 써보면 이렇게 쓰실 수 있고요. 여기서 선물의 니은까지 강조를 해버리면 글자가 조금 촌스러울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 정도만 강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흘려쓰기는 조금 이 펜을 흘리듯이 써주시면 되고요. 캘리그라피에서 제일 많이 쓰는 방법입니다. 펜을 날리듯이 던지듯이 써주시면 돼요. 다른 글자체에 비해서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요. 꾸준히 연습하시면 예쁘게 쓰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글귀를 가지고 하나씩 특징을 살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체 반듯하게 써주세요. 받침은 작게 써주시고요.
모음 길이는 자음 길이보다 짧거나 같게. 그리고 둥글게 동굴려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를 전체적으로 굴려서 동글동글하게 써주시면 됩니다. 캘리그라피는 POP보다 글씨 쓰는데 제약이 없기 때문에 이 글귀를 조금 복을 강조하고 싶으시면 조금 크게 강조해도 됩니다. 이렇게 써보셔도 되고요. 자음 강조는 자음을 조금 강조해서 상대적으로 모음과 받침에 비해 크게 강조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강조를 하시는데 다 같이 크게 쓰실 필요는 없고 조사 같은 거는 조금 작게 쓰셔도 됩니다. 이제 모음 강조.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흘렸을 때는 조금 더 펜을 흘려 쓴다는 느낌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단어를 강조하고 싶으실 때는 조금 더 강조해서 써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줄로 쓰셨다면 구도를 조금 달리해서 이렇게 써보았습니다. 그러면 용돈 봉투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글귀를 한번 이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연습을 하시고 이런 붓펜을 활용하셔서 본인이 생각했을 때 예쁘게 보이는 글자체를 골라주세요. 그래서 글씨를 쓰시는데 저는 둥글게 한 단어 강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썼고 여기서 조금 흐릿한 부분들은 얘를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한 번 더 덧칠해 주시면 조금 더 선명하게 글자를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둥글게 한 단어 강조, 여기 글자를 조금 꾸며주셔도 되고, 붓펜이 없으신 분들은 이런 펜 글자들을 활용해서 글자를 써주시는데, 똑같이 이번에는 모음 강조로 한번 글자를 써보겠습니다. 복은 빨간색을 활용해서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쓰시기가 조금 어려우실 텐데 꾸준히 연습하시면 본인만의 스타일로 글자체로 예쁘게 글자를 쓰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캘리그라피에 관해 배워보고 손글씨를 예쁘게 쓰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조금 있으면 새해가 밝아오니까 여러 가지 활용하셔서 용돈 봉투나 카드, 연하장을 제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